겁나 긴장돼.
쓸만한 들 쓰세요.
쓸만한
야, 이제 시드링 끼고도 럭 5만이다.
왜 이렇게 강하심?
<laughs>
5 되면 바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고고.
고고고 고고.
제발.
어디 네 영혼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하지 마라. 오른쪽 온다 그냥.
아, 독댐 있네, 이거. 큰일 났네.
왔어요.
왔어요.
Bind 걸었어요.
바로 실 맞을게요. 끝나면.
잠깐만.
오렉.
바로 실.
맞는 중.
아, 잠시만. 어우씨.
3개 맞았어요.
두 개 맞았어요.
아, 해도 빠졌어 벌써. 씨.
해도 다시 받으시면 바로 받으세요, 그냥.
네, 바로 드릴게요.
세 개 맞았어요.
회복하세요.
네. 해도 필요하신 분.
저.
바로 드렸음.
맞잖아 이거.
바로 실 맞을게요.
네.
뭐야?
두 개 맞았어요.
모래시계 안 보이네 이거.
그러게요.
오, 쉣.
아직 50초 남았어.
2개 맞았어요. 나스크바.
아직 50초 남았어요. 오케이.
아니요, 이제 40초 남았어.
실 맞을게요.
실 3개 맞았어요. 나왔어요.
일하세요.
행복하세요. 아니, 나 왜
길어요,
서버렉인가?
뭐 좀 길어요. 그냥 최대한 피해 다니세요. 딜 넣지 마시고.
예.
Bind 넣을게요. Bind 씹혔어요.
아!
그냥 도망 다니세요.
차라리 해도 빠진단 마인드로.
이거 바로 실 맞을게요.
네.
예.
아이고, 끝싸.
크바.
좀에 많이 아픈데?
실.
잘 맞는 중.
안 맞아지네.
일단 나왔다, 가운데쯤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회복하세요.
네.
회복하자, 회복.
네.
극딜 언제?
54초 남았어요.
오케이.
네.
저 pray on이에요.
예, 실 한 번 더 갈게요.
오, 20회다, 반반.
지금 맞을까요?
그래요? 예, 실
예, 맞죠.
오케이.
아이씨, 안 맞아지네.
그 실 풀고 바로 bind죠.
반반?
아직 bind cool 좀 남았어요.
아, 그래요? 두 개 맞았어요.
보디.
어디
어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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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겠다.
잘 피나?
밟힌다.
오, 나이스.
안 밟힌다.
회복, 회복, 회복.
어디로 갈까요?
bind 10초 남았어요.
해도 달라고요? 회복, 아, 회복. 오케이, 죄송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죠.
Bind on이에요?
네, 5인이에요.
실 안 맞으셨죠, 지금?
아, 한 대 맞았어.
이거, bind 놓고 바로 실 맞으세요.
Bind 걸었어요.
네.
좀 긴박해요.
그냥 티라미수 한 대씩 막아.
아니다, 그냥 실 하나 실 맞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았네.
하나 살리는 거
보디, 보디.
플러스.
네,
나이스. 와, 이건 안 끊었으면 진짜 큰일 났다.
네.
뭐 해주세요.
빠르다, 빨라.
반반.
반반. 실 맞을게요.
네.
네, 바로 실 맞아주세요.
오케이.
반반. 반반.
한번.
짤. 수바. 보디, 보디.
어디?
보디.
못 끊어요.
아, 나이스.
회복하세요.
회복하세요.
네.
오, 반반까지. 반반.
반반 한 번 더.
오. 아이고, 실한데 맞다. 오이씨, 두두 맞네.
어차피 존번이구나.
아, 시간 많음.
1분 남았어요, 패턴.
네.
아.
네, bind 한번 걸어주세요.
네. 해도 까였는데 언제 되나요?
해도 57초 남았어요.
bind 걸게요.
예.
걸었어요.
이제 실 맞아주세요.
저 실 3개만 더
이제 곧 3패예요.
왼쪽.
이거 존버 좀 길어요.
네, 힐하세요.
네.
존버예요.
좋아, 좋아.
아이씨.
와, 여기까지 오네.
에테폰 제거.
좀 늦었네. 크바가.
오, 렉 걸리는데, 누구? 반반.
만.
어, 왜 맞아? 아, 실 맞았어. 아.
까비.
벌써 두 개나 날라갔어.
50초 남았어요, bind.
오케이.
네, 저 pray on이에요.
실한번 가능한가요? 저 피가 없어.
바로 실 맞을게요.
네.
반반 조심.
곧 3패예요. 이제 3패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한 왔어요.
실 맞는 중. 저 이제 하나씩밖에 못 맞아요.
해도 언제 되나요?
아, 해도 가렸다.
해도 쿨 돌았어요.
이따 극딜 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드릴게요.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어우, 야, 이.
아, 이번 판 좀 위험한데.
반반.
풀었어요. 회복하세요.
나이스.
반반.
반반. 아, 이게 맞아.
극딜 언젠가요?
극딜 언젠가요?
아, 씨, 맞다.
다 돌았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잠복 좀 멀리서 왜요?
해도 드렸어요.
Bind 걸었어요.
나이스.
이거 이제 실 받기 시작할게요.
네. 아, 미친. 와, 살았다.
반반.
어디? 멀리 멀리.
끝났어.
나이스.
부활기도 돌았다.
실 두 개만 더.
실, 실.
아, 제가 한 대 맞을게요.
저 3개.
오른쪽.
존버, 존버. 존버 하세요.
회복, 회복.
존버요?
예. 아니, 한 개 맞겠다, 이거. 오, 이걸 안 맞네?
와, 바로, 와우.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다행이었다.
개빡세노.
난 존버가 제일 무섭.
짧아, 곧 있으면 짧아요.
예. 제로님 얼마 남았어요, 쿨?
2분 남았어요.
이거 실 맞을게요. 피 없으시니까.
네.
오케이.
아, 잠시만. 오늘따라 왜 이래? 3개 맞았어.
반반, 반반.
실 맞아주세요.
시 다 맞았어요.
얼씨나, 실패했다, 실수.
풀게요.
왼쪽, 왼쪽. 네.
네.
회복하세요.
곧 짧아요.
보디, 보디.
보디, 보디.
가세요.
멀리, 멀리. 짧아. 어디야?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어제.
Bind.
프레인 없어요.
아, 쫄 때문에 아파 죽겠네.
오, 실망. 이거 피 없으신데.
이거 실, 이거 실 맞을 거죠, 한번.
실 빨리 맞춰.
네네, 맞을 거예요.
아, 죽겠다. 아, 해독 까였다. 아, 피가 1이.
수,
실 맞아주세요, 이제.
네.
오케이.
두 개, 아, 세 개 맞았.
하나.
실 맞아야 되는데. 사람이 겹쳐 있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아, 수 잘랐는데 또 나와.
또 답이 나와. 피 완전 개피.
반반.
아이고, 안 맞다.
실, 실.
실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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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어, 가운데.
네.
존버하세요.
회복, 회복, 회복.
존버하세요, 존버.
반반, 반반.
제로님 bind cool 몇 초예요?
50초 남았어요.
<clears throat>
실 한번, 아, 아직 괜찮아요. 아직 피 괜찮아요.
네. 피가 얼마 안 돼.
아, 독댐이 있었네.
실 맞을게요.
네.
네. 어이씨, 야, 줄로 가.
많이 아프네.
반반. 아파.
좋아.
조합 취소.
오, 추압, 추압, 추압!
아, 못 끊어요.
아,
아이고, 아, bind가.
까비, 까비 괜찮아요? 천천히. 가운데.
회복, 회복하세요.
잠깐만, 시간, 38, 2.
Bind 10초 남았어요.
반반.
반반.
어디?
보디, 보디,
멀리, 멀리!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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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보디. 아, 나이스.
이거 bind.
죽을 뻔했는데, 진짜. 잠시만요.
Bind 먹혔어요.
오케이, bind.
바인드요? 오케이, 오케이.
막패.
싹 오케이.
뱀이야.
이거, 실 빨리 맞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빨리, 빨리, 빨리.
딜하지 마시고 실 맞으세요.
다 맞았어요.
패턴 지금.
시작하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풀고 존버.
아씨.
오!
1, 1, 1, 1 하세요.
회복하세요.
풀고 존버.
분발해요.
그래요? 오케이.
중대장님 짧아 넣지 마세요.
보디?
와, 보디, 보디.
우리 끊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 죄송. 보합이라 했어.
<laughs> 뭐야.
웃지마. 웃지마.
기출 배당.
미안해, 미안해. 웃지마, 제발.
조합 어디서 나온 거임?
웃지 말래. 아이고.
아, 잠시만.
좀만 집중하세요, 이제.
네.
오케이.
예, 비난당함.
얼마 안 남았어요.
전원격파 갑시다.
성격파 갑시다.
갈 수 있을 것 같음, 오늘. 가자!
제발 가지마.
아, 반반, 반반.
짧아 아예 넣지 마요.
넣지 마세요.
셀라 묶어놓는 중.
오케이.
프레이 1분 넘게 남았어요.
실 맞을까요?
그럼 3분 극딜로 가신다는 거죠?
네.
예, 막패니까.
네.
실 맞을까요?
예, 아직 괜찮아요. 피 괜찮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바인드 한 번 더 넣으면 죽이겠다.
아, 이거 짧아. 넣을 때쯤 되면 되겠는데?
아직 2분
네, 그냥 돌면은 콜하고.
2분 남았대요, 2분.
극딜 1분.
아유, 짧아, 짧아.
더 딸바까지 저항 아직 좀 남았을 거예요.
후.
나왔어요.
이거 패턴 40초 남았어요. 그냥 실 맞지 마세요.
저항 이제 풀렸을 거예요.
아이고.
저 2개 남았는데?
바인드
아,
아, 이거.
저항
끝나요. 중대장님
풀렸을 거예요.
네, bind 넣을게요.
파이팅. 갑시다, 그냥 바로.
네. 아, 프레이 없는데.
아, 이거 나도 실 맞네.
잡아요, 잡아요.
끝내자, 제발.
죽어?
그박까지 넣었어요.
단어, 단어, 단어.
잘 가라!
와, 와.
아이.
전원격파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네?
수고하셨어요.
소조를요?
죽어.
<laughs> 나 하나도 없는데. <laughs>
그니까요. 소주 불러주죠.
와, 저는 소주 하나도 안 나왔어.
소조 3개.